전 세계 어디를 가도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면 모두가 존경하고 부러워하는, 전 세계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적을 그토록 열망해도 하늘의 별 따기인, 전 세계 어디서든 대한민국 여권 한 장만으로도 엄청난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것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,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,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나라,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두뇌 집단을 보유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. 한민족이 주도하는 새로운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. 강대국에 휘둘리지 않는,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강력한 국가가 탄생할 것입니다.